해초 모여!
자, 해초모여, 지, 존,
지존
아, 왜, 왜 여기로 와?
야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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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데 솔직히 말해서
네.
해초님이랑 저랑만 있어도 난이도가 좀 어려워요.
네?
<laughs> 아니 아니.
<laughs>
해, 해초님을 막 무시하는 건 아니지만,
네. 이미 무시하셨어요.
아니 아니 아니.
해초 모여! 해초 모여!
일량정대로 해초 모여!
해초 모여!
<laughs>
지, 존, 야!
아, 형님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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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오.
네.
오, 나,
오, 오.
어!
오.
어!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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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뒤에서 쐈어, 뒤에서. 뒤에서 쐈어, 누가.
우와.
내 앞, 바로 앞에.
오케이. 오케이.
아!
아!
오케이.
아, 뭐야, 여기, 여기, 얘들 개 많네.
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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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지금. 지금 오케이.
지존 짱!
지금 가자.
하나 잡으면, 하나, 하나 킬.
하나 더 있어, 하나 더 있어, 하나 더 있어. 아.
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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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wo kill, two kill, two kill.
오!
우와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지존! 지존! 나 살려줘, 지존!
지존!
지금 뭐지, 이거?
아, 근데 형이 왜 자꾸 그 석궁 들고 다니는 거예요?
지금.
그거 좀 이유 좀 말해주세요.
와, 지금 이 킬 했다고 지금 생색내는 건가?
<laughs> 아이, 어.
아이씨. 떨어졌다, 떨어졌다, 바로 위에.
가자!
달려! 지, 존, 야!
지존! <laughs> 야!
지금 카운트를 하고 해야 이게. 지금 들켰다, 씨. 들킨 건가? 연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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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연사!
아, 어, 아니, 왜, 왜 따다다다 안 쏴줬지?
고!
존, 존, 지, 존, 야!
꺼, 꺼. 야!
야! 야! 해초 모여, 해초 모여, 해초 모여.
해초모여!
해초모형!
송조탑으로 해초모여!
<laughs>
저, <laughs>
지, 존, 야!
<laughs>
한 아홉 팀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.
어, 이게 뭐야, 이게.
지존, 앞으로 가!
아, 이거 빨, 이거 빨핀데.
아?
지존, 야! 아이고! <laughs>
지존!
아!
<laughs>
와, 이거 주먹 한 죽겠다.
아!
아니야, 해초가 한번 해줘. 해초 모여, 지, 존, 야, 여기까지 해줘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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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제가요?
그럼 우리가 야! 하면서 따라가면 되니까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자.
자, 해초모 해야죠.
<laughs> 바지투, 어, 해터모요.
빨리.
해초모여!
지존, 야!
지존!
지, 존, 야!
<laughs>
삼, 이, 일 하지 말고 그냥 해초 모여 이러면 지, 존, 야 하면 우리가 그때 뛰어내리는 거야.
아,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,
아.
카운트 하지 마요?
오케이.
오케이, 오케이.
어, 그 우리가 뛰어내렸어, 야 하면서 계속 뛰어내려야 돼.
좀 약간 <laughs>
여기 사람, 앞에 사람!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프라이팬밖에, 프라이팬밖에 없어.
간다.
개피, 개피, 일로 와봐, 빨리 와봐, 빨리 와, 빨리 와. 뭐 하는 거야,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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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 오케이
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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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,
지금?
오케이 빨리 빨리 지존
알았어.
빨리, 빨리 뛰어야 돼. 바로, 바로, 바로 간다, 개, 개, 개.
프라이팬 프라이팬 지존 야! 지존 야!
<laughs> 저 때려, 때려, 뭐해? 해줘.
아,
자, 야, 저다
간다, 간다,
아, 총알
저다 저 오케이 오케이
간다, 간다, 간다.
떨어져.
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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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아, 나 빨리 이따 살려줘요.
어, 한통, 한, 뭐야?
아이고, 아이고. 아니, 때리지 마. <laughs> 나 살려달라고, 여기!
어디 어딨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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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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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한통, 한통.
사람 하나 더 오는 거 아니야? 사람 하나 더 왔... 어, 깜짝이야, 우리 팀이구나.
뒤에 뒤에. 어, 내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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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 내가
아, 뭐야.
야, 내가 지키고 있을 테니까 살려, 살려.
살려 내가 살려 내가 살려.
와, 레알로다. 오합지졸, 오합지졸이다. <laughs>
야, 정신 나갔다 여기.
뭐, 예.
아니, 앞에서 나 막고 있는데, 뭐, 저기 템분배하고 있어. 나 깜짝 놀랐다니까. <laughs> 빨리!
나 뭐야?
안 내놔요. 뭐야 이거.
지금!
해참아, 해참아야,
야, 야, 해쳐.
해쳐 뭐야.
해참아야!
지존, 예!
지존 야. <laughs>
뭔가 이상하더라. <laughs>
어, 어 누가 쏨 누가 쏨.
어, 어.
어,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.
뭐야, 뭐야, 다 죽었어? 다 죽였어?
아, 형님! <laughs> 형님!
<laughs> 무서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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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서워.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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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어, 거의 내가 죽은 데인가? 거기 샷건 짱 좋은 샷건 들고 있는데 내 거. 아, 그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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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거. <laughs> 예, 잠깐 제 거였어요.
저, 저, 저거야? 저거였어? 알았어.
<laughs>
해초 뭐야?
야, 해쳐보여. 지, 존, 야!
지존 야!
야!